투자하는 배소장입니다. 동탄테크노밸리 내 지식산업센터 경매 물건 소개하겠습니다. 이공이삼 타경 팔육공팔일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. 현재 경매 물건은 세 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. 동탄 아이티밸리 이 차 일 동 팔 층 팔백삼십삼 호, 건물 면적은 삼십일 제곱미터 구 점 오 평 됩니다. 다른 물건도 다양한 평수로 나와 있습니다. 현재 매각기일 이월 이십사일 수원지방법원으로 가시면 되시고요. 감정가격이 일억 사천사백입니다. 지금 많이 유찰돼서 최저가격 칠천오십육만 원 이상 입찰하시면 되십니다. 지식산업센터는 꼭 관리비와 입점 가능한 업종도 살펴보셔야 되시고요. 현재 공실로 보여지는데 현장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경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원하시면 배소장에게 문의주세요.